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KDM Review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신 이천이십육 현대 H 백십 픽업 트럭의 리뷰를 아주 자세하게 알려드릴 텐데요. 외관, 실내, 퍼포먼스, 가격까지 모두 빠짐없이 이야기해볼게요. 이 영상 보시고 에이치 백십이 여러분에게 어떤 차인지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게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먼저 이 차량은 현대에서 새롭게 선보인 이천이십육 년형 H 백십 픽업 모델로 소형 상용 트럭이지만 뛰어난 적재 능력과 활용성을 자랑합니다. 전반적인 디자인부터 실용적인 부분까지 변화가 많아 많은 유튜버들과 자동차 전문가들에게 주목받고 있는 모델이기도 하죠. 유튜브 외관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게요. 이천이십육 에이치 백십은 기존 모델보다 훨씬 세련되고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돌아왔습니다. 전면부는 크고 당당한 그릴을 중심으로 현대 특유의 cascading 그릴 디자인 언어가 적용되어 있어서 멀리서 봐도 존재감이 확실합니다. 헤드라이트는 엘이디를 채용해 시인성이 좋고 낮에는 날렵한 주간주행 등이 차량의 얼굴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측면을 보면 군더더기 없는 직선 라인이 적재함과 어우러져 마치 튼튼한 도심의 일꾼 같은 이미지를 강조하고 있고 바퀴 휠아치 부분도 약간 강조되어 있어 묵직한 느낌을 줍니다. 후면 역시 넓은 적재함과 함께 적재 용이성을 고려한 테일게이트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어 실제 활용성 면에서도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습니다. 유튜브 디자인의 전체적인 분위기는 실용성 플러스 현대적인 감각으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단순히 일만 잘하는 트럭이 아니라 도심에서도 거리낌 없이 탈 수 있는 스타일로 잘 정리되어 있다는 느낌입니다. 특히 전면 범퍼와 그릴의 조화, 그리고 라이트 주변 마감은 소형 트럭이라고 하기엔 꽤 세련된 편이라 첫인상이 매우 좋습니다. 그렇다면 실내는 어떨까요? 외관만큼 내부도 많은 현대적 변화가 있습니다. 실내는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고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시원하게 배치되어 있는 것이 눈에 띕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넓은 시야가 확보되어 있고 버튼과 스위치들이 직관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초보 운전자도 적응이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현대차 특유의 깔끔하고 정돈된 대시보드 디자인은 장시간 운전 시에도 피로감을 줄여주고 전체적인 마감 품질도 이전 세대에 비해 향상된 느낌을 줍니다. 실내 편의 사양으로는 요즘 기준으로 충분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스마트 기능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는 적당한 크기로 다양한 기능을 통합하고 있으며 스마트폰 연결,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등 일상적으로 필요한 기능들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물론 상용 트럭에 어울리는 실용적인 소재들이 많이 쓰였지만 그 자체만으로도 꽤 고급스럽다는 느낌을 주는 부분이 많습니다. 영상에서도 언급되듯이 실내 공간 활용성이나 편의성 부분이 이천이십육 에이치 백십에서 크게 개선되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유튜브, 적재 공간도 매우 실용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픽업 트럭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적재함은 넉넉한 크기로 다양한 짐을 싣고 내리기에 편하게 되어 있으며, 견고한 바닥과 고정 포인트들은 작업 현장에서 실제로 사용하기에 충분한 내구성을 제공합니다. 이 부분은 단순 리뷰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렵지만 실제 유튜브 리뷰들을 보면 다양한 상황에서 적재함을 활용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유튜브, 이제 퍼포먼스, 즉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에이치 백은 상용 트럭인 만큼 기본적으로 견고한 엔진 성능과 적재 및 주행 안정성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기존보다 향상된 엔진은 출력을 충분히 확보하면서도 연비를 고려한 설계가 들어갔다는 평가를 받고 있고, 특히 도심 주행뿐 아니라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느낌을 준다고 합니다. 에이치 백은 전통적인 내연기관 기반의 powertrain을 사용하면서도 현대차의 기술력으로 적절한 힘과 효율성을 동시에 확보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유튜브, 실제로 영상을 통해 테스트하는 모습들을 보면 출발과 가속, 그리고 오르막길 주행에서도 무리 없이 힘을 발휘하는 장면들이 많으며 적재 상황에서도 충분히 탑승자와 짐을 싣고 안정적으로 주행하는 모습이 확인됩니다. 다만 상용차 특성상 스포츠카처럼 빠른 가속감을 기대하기는 어렵고 오히려 토크 중심의 실용 주행 성능에 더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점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이 부분은 픽업 트럭을 구매하는 분들이라면 대부분 만족하는 성능 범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서스펜션과 핸들링 부분에서도 에이치 백은 상용차 특성에 맞게 튼튼하고 안정적인 세팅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적재 상태에 따라 차량의 무게중심이 변할 수 있는데 이러한 상황에서도 차체 흔들림을 최소화하는 세팅이 들어가 있어 초보자도 운전하기 쉽다고 평가됩니다. 실제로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 테스트한 영상들을 보면 노면 충격을 잘 흡수하면서도 큰 흔들림 없이 주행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격은 어떨까요? 이천이십육 에이치 백의 국내 판매 가격은 아직 공식적으로 모든 트림이 공개된 것은 아니지만 상용차 시장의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합리적인 가격대로 책정될 것이란 이야기가 많습니다. 기존 에이치 백십 계열은 뛰어난 실용성과 내구성 때문에 가격 대비 성능이 좋다는 평가를 받아왔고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도 마찬가지로 그런 장점이 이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옵션에 따라 가격은 더 올라갈 수 있고 세부 트림별로 선택할 수 있는 편의 사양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구매를 고려하신다면 실제 딜러 상담을 통해 정확한 가격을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종합적인 평가를 해보자면 이천이십육 현대 에이치 백십 픽업은 현대차의 최신 기술이 적용된 실용적인 픽업 트럭입니다. 외관은 모던하고 강인한 느낌을 주며 실내는 기능적인 면과 편의적인 면을 적절히 조화시켰습니다. 퍼포먼스는 상용차의 목적에 맞게 설계되어 일상적인 작업과 주행에서 충분한 만족감을 주며 가격 역시 뛰어난 실용성을 생각하면 경쟁력이 있다는 평가입니다.
특히 이 차는 업무용, 레저용, 다용도 활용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다양한 구매층에서 관심을 받을 수 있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천이십육 현대 H 백십 픽업 트럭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에이치 백에 대한 궁금증이 많이 해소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